하나입니다.
라기스 성입니다.
이 예루살렘 연합군 때 가장 남쪽에 있었던 도시 중에 하나가 라기스인데요. 그만큼 여호수아 때부터 여기는 아주 큰 성읍이었습니다. 큰 성읍이었고, 그리고 제일 크게 이제 등장한 이유는 유다가 분열이 되면서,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분열되면서 유다의 병거성으로서 사용된 것, 그러니까 군사 도시로 사용된 것이 바로 라기스입니다. 그래서 일명 예루살렘 다음으로 큰 성이 어디냐 물어보면 라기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잘 안 나오는 듯하지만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히스기야 왕 때 산헤립이 쳐들어왔는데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먼저 오질 않아요. 여기 라기스를 먼저 옵니다. 왜냐하면 라기스가 군사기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쳐야만이 예루살렘을 치는 거예요. 여기서 치면서 누구를 보냐면 랍사게를 보냅니다. 여기를 계속 치면서 랍사게를 보내갖고 항복을 요청했던 곳이 바로 이 라기스 함락 작전을 하고 있던 중이에요. 그러니까 친히 황제가 와갖고요. 이 산헤립이라는 황제가 와갖고 여기를 치고 있었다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고요. 그래서 산헤립이 여기 치고 나서 이제 이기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막 진군하려고 하는데 히스기야의 기도가 통해갖고 18만 5천 명이 죽죠. 그런데 여기까지는 점령을 한 거예요. 점령을 하고 올라가다가 죽은 거예요. 올라가다 죽은 것이 바로 이 인천님. 그러니까 여기 이겼으니까 다 이겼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 올라가다가 지면서 산헤립이 돌아간 다음에 바로 죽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그 궁전에다가, 니느웨 궁전에다가 이 전투하는 것들을 다 그려놔요. 다 그려놔요. 근데 그 그림 중에 왼쪽에 지금 포도원이 있는데요. 포도원을 좀 뭐 위에서 치고도 그냥 안 친 것도 있고 그러는데 이 포도원 그림을 다 그려놓습니다. 라기스의 포도원이 워낙 많구나 하는 것들을 그때 이 그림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거성으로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 다음에 제2의 도시가 바로 라기스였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히스기야 왕 때고요. 히스기야 왕이 죽고 나서 이제 주전 586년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바벨론이 쳐들어오죠. 그 산헤립은 앗수르였고요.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바벨론 왕이 이곳 느부갓네살을 지켜갖고 이쪽을 칠 때 마지막으로 남은 성이 세 성읍이에요. 이게 예레미야서에 나오죠. 예레미야 33장에 나오는데 거기에 예레미야가 이야기하기를 유대의 모든 성은 다 무너지고 아세가와 라기스와 예루살렘만 남았더라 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그런데 이 라기스에서 발견된 토기, 오스트라카라 해갖고 토기 잘라진 그 문서가 발견됐는데요. 그 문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 장군이요, 지금 아세가에서 오는 봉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었는지 좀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편지가 발견이 됐어요. 이 편지가 발견된 다음에 이 편지가 보내지지도 못하고 라기스가 함락이 됩니다.
만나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앞에 우리 정면에 보이는 게 라기스인데 높죠? 굉장히 높아요. 자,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유다의 두 번째 성이고, 지금 까만 텐트 쳐놓은 곳 있죠? 우리가 가서 일할 곳입니다. 우리가 가서 일할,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있고, 저 왼쪽에는 히브리 대학이 있고, 저 위쪽에는 이 미국 팀이 있고, 그리고 세 팀이 지금 같이 하는데, 이것을 지휘하는 사람이 그 가르핑겔 교수, 혹은 닉네임으로 요시 교수라고 합니다.
체험 연장할
요시 교수. 이 사람이 21세기 발굴의 최고의 공헌을 한 사람으로 유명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뭐 성경 그대로 믿지만 이 사람들은 성경 그대로 안 믿어요. 증거가 나와야지 믿는데, 다윗 시대 때 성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성이. 그래서 다윗 시대는 신화다. 다윗이라는 이름도 신화다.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텔아비브 쪽에서는 신화인 것들을 믿지 말자라는 것이고, 예루살렘 쪽에는 진짜로 있다라고 했는데, 그 성을 발견한 것, 이따 엘라 골짜기에서 보여주겠는데요. 사라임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이것을 발견하면서 이 성이 정확히 다윗 시대 거예요. 다윗 시대 거. 그래서 과학적으로 모든 증거를 다 해갖고 다윗 시대 거라는 걸 발굴을 해놨어요. 그러면서 다윗 시대가 신화가 아니라 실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텔아비브 학파 이쪽에서 이 주장하는 그 핑켈슈타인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고고학자가 이걸 주장하고 밀어는 바람에 이게 거의 뭐 확정적으로 사람들한테 막 밀려 있던 사이에 성경의 사실 그 자체를 증명한 사람이 요시 교수라는 사람이에요. 그 요시